안녕하세요. 에듀트레이더 허브티비 최주호입니다. 며칠 전 Tradlinx 담당자와 함께 신선대 부두를 방문했습니다. 남성해운의 협조를 얻어 스타쉽 울사라는 선명을 가진 컨테이너 선박에 승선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선박의 모습입니다. 컨테이너 선박의 크기를 말할 때 티이유라는 표현을 쓰는데 티이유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뜻하기도 합니다. 천팔백구십일 티이유라는 것은 이십 피트 컨테이너 천팔백구십일 개를 선적 가능한 space를 가진 선박을 의미합니다. 즉, 이십 피트 컨테이너만 선적 가능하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십 피트는 길이가 대략 오 점 구 미터, 폭이 이 점 사 미터, 높이가 이 점 사 미터의 제원을 가진 컨테이너인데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포함해서 사십 피트, 사십 피트 high cubic과 같은 드라이 컨테이너뿐만 아니라 냉동 컨테이너, open top 컨테이너, flat rack 컨테이너 및 탱크 컨테이너와 같은 특수 컨테이너를 사용한 화물의 운송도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노란색 장비는 spreader라고 하는데 gantry crane의 일부분입니다. Spreader는 길이가 대략 십이 미터 제원을 가진 사십 피트 컨테이너 한 대를 처리할 수 있는 것과 이십 피트 컨테이너 두 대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spreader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컨테이너 선박의 deck이라고 할 수 있는 hatch cover가 위치하고 있어서 지금 보시는 선창이 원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컨테이너 하역이 이루어질 때는 gantry crane을 이용해서 hatch cover를 지상의 gantry crane rail track wheel이 있는 곳으로 이동시켜 둡니다. 영상에서 hatch cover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Hatch cover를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 그 두께가 생각보다 두껍고 그 면적 또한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atch cover 아래를 under deck 혹은 hold라고 하며 한글로는 선창이라고 표현합니다. 선창에 적재된다는 것을 창내적이라고도 하겠습니다.
반면 hatch cover 윗단, 즉 on deck에 선적되는 것을 갑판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under deck에 적재되면 on deck에 적재되는 컨테이너보다는 햇볕과 파도로 인한 문제에서 안전할 수 있습니다. 반면 목적항에서 on deck 컨테이너보다 under deck 컨테이너의 양하가 늦어지는 단점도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영화 배우들 많이.